치료 한번 받고 이제 마시고. 어?
넘어가요.
<laughs> 장자 나도 죽을 뻔했다가. 애도 한 대 죽었죠?
아니야.
딸필일 텐데. 힐템이 없어요. 이거 왜 안 사주냐 이거. 그렇지. 너도 피가 없었구나. <laughs> 나도 없었는데. 밀벨 어차피 나가야 되기 때문에 미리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아씨 개망했네. 저 차 내가 탈라 그랬는데. 아이 개망했네. 저 차 내가 탈라 그랬는데 저 차. 아, 쟤 꼈다. 걔 꼈다. <laughs> 모른다. 내 위치 모른다 쟤. <laughs> 내 위치 모른다 부스스라. 아니, 차가 낀 게 개웃기네. 어느 정도 싸우겠지 안쪽에서도. 와 답인데? 와 답보다는 부스스기네. 가만히 있어.
안녕하세요.
못 봤어. 못 봤는데 나? 쟤가 나 못 봤는데? 왜 다시 와? 왜 다시 와?
그렇지. 들어가야지. 그니까 왜 와? 왜 차 타고 일로 와, 너는? 이런 개! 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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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봤는데!
넘어가요.
사람 있는 정면에 올 것 같지 않냐, 쟤? 뒤로 올 것 같은데? 뒤로 나올 것 같은데, 쟤? 쟤 왜 안 오냐? 파밍을 또 해? 파밍 좀 그만해. 와. 와. 여기 자동차 있잖아. 차차 먹고 이제 가야지. 파밍 열심히 했으니까는. 에이, 파밍을 또 하러 가? 에이. 파밍을 또 해? 파밍을 또 해? 아니지, 아니지. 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. <laughs> 재밌다. 얘 뭐냐, 얘? 살짝 빼고. <laughs> 양각. 하우하우. Are you okay? Are you okay? 나와. 나와, 나와. 어, 미안. 미안. 에? 하, 진짜, 씨. 어? 예라이?